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9장 16절입니다. 고린도전서 9장 16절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아멘.
아멘.
이 저수지나 댐에 있는 물 가득 채워져 있죠. 사람들 구경하라고 채워놓은 건 아닙니다. 저수지와 댐에 비축된 물은 용도가 있습니다. 댐에 비축된 물은 전기를 만들고, 저수지에 비축된 물은 농번기에 농가 밭으로 흘러들어가서 농작물의 생육을 돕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수지나 또 댐에 비축되어 있는 물이 야, 이대로 있다가 증발되는 건 아닌가 염려할 필요 없는 거죠. 저수지의 물과 댐의 물은 자연 증발되거나 관상용으로 비축해 놓지 않습니다. 다 목적이 있죠. 말씀드린 것처럼 전기를 생산하고 농작물의 생육을 돕기 위해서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그 비축된 물이 전기를 생산하고 농작물의 생육을 돕기 위해서는 반드시 조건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수문이 열리고 방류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수문이 열리지 않고 방류되지 않으면 아무리 비축되어 있어도 그 물은 의미가 없는 거죠. 그래서 물이 제 목적을 감당하려면 수문을 열어 방류해야 되는 것입니다. 방류하면 어떻게 됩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기도 생산하고 또 농작물의 생육을 돕기 위해서 농가 밭으로 흘러 들어가지 않습니까? 우리 안에도 저수지, 우리 자신도, 우리 자신을 저수지라면 우리 안에 가득 채워져 있는 것들은, 물과 같은 것들은 감정일 수도 있고 사상일 수 있고 이론일 수도 있습니다. 또 더 나아가서 신앙도 포함되죠. 저수지나 댐에 있는 그 물이 자연 증발되지 않고 목적이 있듯이 우리 안에 있는 감정이나 사상이나 이론이나 어떤 주장이나 신앙도 역시 어떤 목적이 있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 안에 감정을 방류하려면 어떻게 돼요? 말해야 되죠. 사상을 방류하려면 말을 해야 되죠. 이론이나 주장을 방류하려면 말을 해야 합니다. 신앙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 했어요. 시인하는 것 자체가 말을 방류하는 것입니다. 저수지와 댐에 있는 물을 방류할 때 농작물의 생육을 돕고 전기를 생산하는데, 우리 안에 있는 가득 채워진 물과 같은 감정, 사상, 이론, 주장, 신앙은 그렇지 않습니다. 말 한마디에 천냥빚을 갚는다 했죠. 예, 우리 안에 있는 그 감정, 사상, 이론, 주장, 신앙을 잘 방류하면은 내 인생의 문제도 해결되고 듣는 사람도 은혜를 끼치는데 잘못 방류하게 되면 듣는 사람이 실족하고 상처받고 나도 오점을 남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는 신앙이라고 하는 그런 물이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이걸 잘 방류하면 듣는 사람의 은혜를 끼치고 구원을 받게 합니다. 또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말 한번에 잘못해서 인간관계 깨어지고 신앙생활도 중도에 포기하고 결국은 하나님 앞에 버림받을 수 있습니다. 많은 순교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목에 칼을 대고 너 예수 믿을래? 부인할래? 부인하면 살려주고 믿으면 죽인다 할 때 많은 분들이 지금까지 신앙생활 잘해오다가 막판에 생명에 대한 애착 때문에 예수를 부인합니다. 그 부인 때문에 지금까지 믿었던 신앙생활의 모든 수고는 온데간데 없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감정과 사상과 이론과 주장과 신앙을 어떻게 잘 방류할 것인가? 이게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예를 들어 저수지 물, 옛날에 제 친구 하나가 저수지 물을 빼버렸어요. 소를 이제 먹이러 갔는데 산에다 풀어놓고 저녁 때문에 소를 데려옵니다. 그러면 소가 배가 빵빵해지죠. 온 산을 다니면서 약초도 먹고 풀도 먹고 합니다. 그런 사이에 이제 우리는 더우니까 못에서 목욕을 했어요. 근데 친구 하나가 그 못을 물을 방류하는 이 막에 있는 위치를 알아요. 그거 빼버린 거예요. 그래서 저희들은 그날 목욕할 때는 물이 줄어든 거 몰랐는데 그 다음날 가보니까 물이 막 반만 있는 거예요. 온 동네 어른들이 나와서 물을 그 구멍을 막는다고 애를 먹고 있어요. 왜? 곧 농번기인데 그들 물을 빼버린 거예요. 그래서 어른들이 나무라지도 못하고 뭐 배상한다고 되겠어요? 같은 동네인데. 그런 상황을 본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말을 아끼란 말이 있습니다. 말에 성급하면은 우리말 본전을 못 찾아요. 우리는 말에 정말 잘 저축하고 또 세련된 말을 해야 되죠. 인간관계 잘하는. 오늘 말씀에 보면은 바울이 내가 복음을 증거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으면 부득불 내가 할 일임이라. 복음은 뭡니까? 우리 삶을 통하여 또 이렇게 증명되지만 말을 통해서 전해지기도 합니다.
말을 통해서도 전해집니다. 그래서 말을 잘 방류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상황에 맞아야 되죠. 상황에. 상황에 맞지 않으면 복음을 증거할 수 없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 바울이 복음을 증거하는 일이 부득불할 일이라. 이건 누구의 강요나 부탁이나 권면이 아니라 자의적으로 한 거죠. 그런데 바울이 복음을 증거할 때 다 먹혀 들어갔습니까? 아니죠. 반대파가 있었죠. 다 복음이라 하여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했는데 이 복음을 증거한다고 해서 다 받아들이고 아멘하고 예수 믿지 않습니다. 더 많은 반대에 부딪히는 것이 바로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물을 방류했을 때 그 물이 논과 밭에 들어가 농작물의 뿌리 깊이 침투해서 생육을 돕듯이 복음 역시 그런 능력이 있어요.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면 반대도 있고 찬성도 있어요. 그러나 그 반대 때문에 우리가 복음 증거하는 일을 중단할 수 없다는 사실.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을 다른 말로 이야기한다면 영적 방류다. 오늘 제가 이제 우리가 영적인 것을 방류하는 거죠. 자, 주전자 안에 무엇이 채워져 있느냐는 이렇게 컵에 그릇에 부어보면 알죠. 그 내용물을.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때는 우리 안에서 어떤 사상이나 이론이나 주장, 이 감정들이 표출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이 증거돼요. 복음이 증거되어야 되는 것이죠. 이 말씀을 우리가 잘 기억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바울은 주저하지 않아 반대가 있다 할지라도 반드시 물이 방류될 때 생육의 역사가 있듯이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기 때문에 자기 안에 있는 복음의 능력을 바울은 방류, 사람들에게 흘러보냈던 것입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자기 안에 있는 것들을 방류합니다. 음악하는 사람은 음악으로, 미술하는 사람은 미술로, 시를 잘 짓는 시인은 시로, 문학하는 사람은 문학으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자기 안에 무엇이 있는가를 세상 사람들에게 방류해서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아, 저 사람 시인이구나, 저 사람 화가구나, 알죠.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을 증거하는 방법은 복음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방류해야만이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인정을 받고 그 방류를 통하여 영적인 생육이 일어나죠. 왜? 구원받는 것을 영적 생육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뜨겁게 복음을 증거해야 될 목적이 있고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자기는 누군가? 나는 복음 전도자. 나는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부름을 받은 사람이다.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의 말씀을 증거하기 위해 부름을 받았다. 그것을 증거하는 거예요. 자, 경상도 사람은 경상도 언어가 있죠. 전라도 사람은 전라도 언어가 있어요. 이것도 잘 안 맞아. 그런데 경상도 사람과 전라도 사람이 제주도 갔더니 이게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고 그 언어 자체가, 말 자체가 지방색을 드러내듯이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통해서 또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인정을 받을 뿐만 아니라 영적 생육을 위해서 우리가 그 일에 쓰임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살아가는데 우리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 계속해서 표현해야 합니다. 남은 생애를 어떻게 살 것인가? 바울은 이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 생명보다 더 가치 있게 여겼던 것이 바로 복음이었죠. 이 복음을 방류하기 위해서 바울은 많은 고난을 받았습니다. 우리 역시 바울 같은 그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영적인 것들을 방류해서 내 감정과 사상과 이론을 방류할 것이 아닙니다. 우리 주변 사람들이 너 내 마음 알지? 자기 감정을 방류하잖아요. 나 이해해달라고, 나의 주장이 맞다고 사상을, 주장을, 이론을, 생각을 방류합니다. 그러한 것들은 우리에게 도움이 안 되고 때로는 짜증나고 때로는 실망해요. 우리는 생명 살리는 영적 방류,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힘을 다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께 예수 믿으라고 이야기하고 또 우리가 예배 참석도 권유하고 이런 일을 통해서 영적 방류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는 드러내야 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어디 사람이요? 어투 언어가 있죠.
영적인 사람은 영적인 것을 방류합니다. 내가 교인이다, 내가 성도다, 내가 뭐 집사다, 그런 직분이 중요하지 않아요. 내가 진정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것을 방류하는 그런 통로가 되어야 하는데, 바로 하나님의 것이 바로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내가 증거하는 복음을 통하여 영적인 생명, 구원받는 역사가 날마다 일어나는 일에 쓰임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까지 살아오면서 우리가 수많은 것을 입술을 통하여 방류했습니다. 이 방류한 가운데 하나님 영광을 가린 많은 죄악도 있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제 생명을 구원하는 영적 생육을 위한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남은 삶을 살기를 원하오니 우리의 언어와 입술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